네, 마음디자인TV 마음디자인 한말근생입니다. 부부 셀프 힐링 홈스쿨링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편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하지만 우리의 틀에 박힌 내면의 생각들이 우리의 묶어두고 거기다 먹이를 계속 주는 거죠. 우리는 내면의 소음의 덫에서 빠져나와서 자유롭고 싶지만 우리는 외부에서 그것을 찾으려는 것들이 틀에 박혀 있죠. 우리의 존재 이유를, 자유를, 고요함을 외부의 대상을 통해서 찾으려는 그 틀에 박힌 방법, 그 방법 자체가 우리를 자유에서 점점 멀어지게 합니다. 우리가 고요하고 자유로우려면 우리가 외부에서 자신의 존재, 인정, 사랑, 자유를 찾으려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그럼 그걸 멈춘 그 지점에서 바로 고요함이 솟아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찾아서 자유함을 얻으려는 그 캐캐 묵은 방법을 멈추고 우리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방법, 고요한 침묵에 머물러야 합니다. 저나 시청자분이나 우리 모두 삶의 경험으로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살기 위해 찾은 그 방법들이 어느 때는 우리를 괴롭히는 또 다른 덫이 되기도 하지 않았나요? 그래서 우리는 고통과 상처를 없애줄 그 무엇인가를 외부의 대상을 통해서 찾기보다 우리 안에 있는 이미 있는 고요한 침묵 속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고통과 상처를 없앨 방법을 배웠다 해도 그 방법이 우리 자신을 자유함, 고요함, 침묵에 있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요, 그것은 또 다른 방법, 또 다른 개념, 또 다른 관념, 또 다른 내면의 소음을 만들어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이미 있는 고요한 침묵에 대해서 모르면 우리는 자신에 대해서, 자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되는 겁니다. 누군가 목이 말라서 한 컵의 물이 필요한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 당신 옆에 우물이 있어요. 그냥 그 물을 한 컵 퍼서 마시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근데 그건 당신 생각이죠. 그게 우물이라는 걸 도대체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만약 목마른 사람이 이렇게 물으면, 근데 그 우물을 알려준 사람은 그 우물 어떻게 증명하겠습니까?
이렇게밖에 더 하겠습니까? 속는 셈 치고 그냥 한 컵 마셔보셔요. 이렇게요. 이 방법 외에 의무를 증명할 방법이 없지 않겠어요? 고요한 침묵도 마찬가지입니다. 공황장애나 분노나 화병이나 감정의 폭발이나 가슴 답답함이나 배우자의 외도에 인한 상처나 등등등으로 누가 호소합니다. 내 마음이 너무 답답하고 힘이 들어요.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이렇게 묻는다면, 네, 저는 이렇게밖에 이야기할 수 없네요. 지금 당신 앞에 있는 고요한 침묵에 머무르십시오. 그리고 그냥 그곳에 쉬세요. 이렇게 권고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않으실라나요? 그건 당신 생각이죠. 그 고통과 상처를 해결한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하시겠어요? 이렇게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 영상도 그것을 증명할 수 없지요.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답니다. 속는 셈 치고 그냥 고요한 침묵에 있어 보세요. 네, 이렇게요. 네, 무조건 따라하기입니다. 고요한 마음, 고요한 침묵을 생각으로 찾지 마십시오. 네, 고요한 침묵을 찾으려는 그 움직임이 우리를 고요함에 이르지 못하게 합니다. 혹시 배우자의 외도나 우울이나 공황장애나 자존감이 심하게 저하된다든가 수치심에 시달린다든가 화병이나 이런 것으로 가슴이 답답하면 그저 고요한 침묵에 머무르십시오. 그게 전부입니다. 너무 쉬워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네, 그게 전부입니다. 우리가 고요한 침묵에 머무르면, 네, 거기 네, 우리 온 가슴을 적셔줄 맑은 샘물이 있지요. 당신은 그냥 그 물을 떠서 마시면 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